이거는 근데 내가 말하는 내가 귀신을 본 세 가지 이야기에 포함이 안 됩니다. 왜냐면 못 봤어요. 근데 뭔가 얘기가 이상해. 좀 이상한 얘기. 뭐냐면은 제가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친구들이랑 같이 곤지암에 갔던 썰을 풀어드릴까 합니다. 왜 아무도 없는데? 이러면서 앞에를 싹 갔더니 앞에 귀신이 깍! 카메라 일로와. <laughs> 카메라 일로와. 오늘은 그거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거 풀어드릴게요. 그냥 좀 무서웠다 보다는 좀 더 무섭긴 해. 근데 이 얘기는 좀 이상했다라는 게 좀 강하지. 이상했다. 제가 공포썰로 얘기를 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실화를 기반으로 얘기를 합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얘기들을 얘기를 해드려요. 그래서 결론이 되게 싱거워요. 원래 현실은 싱거운 법이야, 결론이. 저의 대부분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썰들이 대부분 싱겁게 끝납니다, 사실. <laughs> 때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군대를 가기 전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갔거든요. 사람들이랑 이제 같은 대학교 동기들이랑 선배들이랑 뭐 할까, 그냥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긴 좀 심심하잖아. 그래가지고 뭘 할까 약간 요렇게 약간 더울 때였어. 이제 슬슬 사람들 반팔 입을 때 얘기가 나왔어요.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은 곤지암에 관련된 얘기가. 그래가지고 우리도 한번 가볼까? 라는 얘기가 나왔지. 우리도 한번 가보자. 그 가가지고 그걸 한번 좀 안에 들어가서 실제로 그게 있는지. 왜냐면은 우리는 이공계열 학생들이잖아. 제가 항상 말하지만 저는 전기과잖아요. 전기과 학생들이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귀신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 그냥 뭐 사람들이 말하는 속설? 요 정도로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지. 그래서 어, 곤지암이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공포 그, 어, 그런 미스테리한 곳을 한번 가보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같이 가기로 한 사람들을 모았죠. 그래서 여덟 명이 나왔습니다. 같이 가기로 여덟 명이 나왔어요. 이 제가 여기서 방송에서 말하는 곤지암은 어, 경기도 광주에 있는 그 곤지암입니다. 그 곤지암 정신병원이라고 속칭되는, 곤지암이라고 속칭되는 전 곤지암 정신병원, 그곳을 얘기하는 거 맞고요. 가기로 했지. 그래가지고 갈 사람들을 좀 서치를 했죠. 누가 같이 갈 것이냐, 이 모임 누가 함께 할 것인가. 물론 저는 당연히 갔습니다. 왜냐면 재밌어 보였거든. 그래가지고 저를 제외하고 일곱 명, 그래서 총 여덟 명의 친구들이 모였어요. 여덟 명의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곤지암을 가기로 해요. 토요일날 오전 열한 시인가 뭐 그때쯤에 이제 출발을 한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대충 낮에 출발했어. 낮에. 낮에 이제 출발했지. 그때 당시에 그 여행 계획이 뭐였냐면은 낮에 간 다음에 밤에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닌지 일단 낮에 확인을 한 다음에 안에 들어가 보고, 들어가서 뭐 어떤 일이 있는지 이런 거, 그리고 실제로 촬영도 해보고 약간 그런 거를 하고, 만약에 못 들어가면은 그 근처 주변을 그냥 서성거리다가 우리끼리 그냥 회식이나 하고 돌아오자. 그리고 자고 돌아오자. 요게 이제 계획이었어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냥 되게 그냥 흔한 어, 어디 여행 가는 그런 느낌의 파티였어요. 오전 열한 시에 사람들을 다 모았어요. 곤지암 정신병원이라는 데를 인터넷에 찾아가지고 이렇게 갔지. 곤지암이라고 평가를 받는 근처로 이제 서서히 갈수록 사람들의 떨림과 설레임, 그 뭔가, 뭔가 이유를 알 수 없는 약간의 불안함과 함께 이렇게 굉장히 설레는 그런 여행길에 올랐죠. 그 운전하는 형이 길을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그 형은 예전에 곤지암을 이미 한번 갔었대. 그래가지고 이미 알고 있었, 알고 있는 거야, 길을. 곤지암에 바로 이렇게 가진 않았고, 거기가 잠겨 있어요. 이, 이, 이거는 이제 실제로 가서 제가 본 건데, 싹 다 잠겨 있어. 그 울타리, 쇠 울타리, 쇠창살이 싹 다 잠겨 있어서 아예 들어갈 수조차 없어. 아예 못 들어가요. 실제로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거를 끊고 들어가면은 이제 범죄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곤지암 가보면은 곤지암 이렇게 앞에 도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 도로 바로 근처에 한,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보면은 사, 차가 주차하고 이럴 정도의 조그마한 공간이 있어. 공터라고 하는 게 맞겠지? 공터. 여기서 차를 내, 차를 내리잖아? 그러면 저 건물이 보여. 곤지암 건물이 보여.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처음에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은 그냥 어, 완전 폐 건물이구나. 완전히 아무것도 안에 없는 것 같은 그냥 폐 건물이구나. 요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어, 어두컴컴하고 되게 낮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좀 그런 게 생겼는데, 당연하게도 저희는 캠핑 그 장비 같은 거 전혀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그냥 다 차에서 자기로 합니다. <laughs> 하나도 안, 한 병도 안 가져왔어. 한번 어, 걸어서 한번 가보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제 거기서 한 세 명 정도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세 명은 짐을 지키고 나머지 다섯 명이 그 걸어서 이제 그 곤지암까지 한번 가는 그런 일을 했었지. 그래서 가서 실제로 앞에 그 쇠창살 안은 못 들어갑니다. 어, 안 들어갔고요. 실제로 뭐 담을 넘는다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 이미 한번 가본 형이 있기 때문에 그 형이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어, 여기가 그 내가 갔을 때 듣기로는 저쪽에 지금 왼쪽 부분이 뭐 환자실이었고 뭐 지금 이 층, 삼 층 막 이렇게 막 설명을 대충 해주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와, 씨, 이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해가 쨍쨍했거든. 완전 그냥 쨍쨍 그런 쨍쨍이 없을 정도로 엄청 쨍쨍했거든. 근데도 막 건물이 엄청 어둑어둑하더라고. 막 무언가를 빨아들이는 것처럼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배경처럼 시꺼매요. 아무런 소득도 없고 아무것도 못 보고 그냥 쓰러져가는 낡은 건물 하나 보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졸라 싱거웠어요. 진짜. 집에 가기에는 사- 다들 술도 너무 많이 마셨고 심지어 운전해야 되는 사람도 술도 다 마셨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자고 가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그날따라 내가 술이 너무 빨리 깬 거야. 술이 엄청 빨리 깼어요. 왜 그렇게 빨리 깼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깨니까 잠이 안 와. 그래가지고 저기 앞에 차에 불이 켜져 있었거든. 앞에 중형 세단 차에 불이 켜져 있길래 아직 안 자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에 두 명 앉아 있으니까 뒷문을 딱 열었지. 근데 뒷문을 여니까 갑자기 그 앞자리에 앉아있던 누나가 갑자기 비명을 지르는 거야. 깍! 이러고 비명을 지르는 거야. 갑자기. 내가 나도 이제 놀래가지고 어이씨, 어, 누나 왜 그래요? 이러면서 아마도 갑자기 문을 열어서 놀랬는갑다 이렇게 서로 얘기하다가 그랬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너 잘 왔다. 야, 마침 잘 왔다 이러는 거야 갑자기 너한테. 너 지금 저 스타렉스, 우리 뒤에 스타렉스 있잖아. 예, 스타렉스 뒤에 봐봐. 차에서 내리지 말고 스타렉스를 봐봐 이러는 거야. 그래 뒤를 봤어. 뒤를 이렇게 싹 봤어. 근데 그냥 그냥 뭐 아무런 그게 없어요. 그냥 시꺼먼 안에 차 안에는 시꺼멓고, 왜냐면 밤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왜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면서 앞에를 싹 봤더니 앞에 귀신이 깍! 이럴 리는 없고. 이거 우리가 아까 전에 그 너네 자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우리끼리 떠들고 있다가 가명으로 얘기할게요. 지영이가 차를 봤는데 차에 사람이 여섯 명이 있어야 되는데 다섯 명밖에 없었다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형 내가 내려서 내가 내려가지고 기지개 필 때 봤나 보지. 근데 아니래. 너가 기지개 펴고 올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냐 해가지고 한 오 분 정도 걸렸죠. 그러니까 아우 전혀 아니래. 한 삼십 분 전에부터 그랬대. 처음에는 자기가 안 보였는데 차가 이렇게 싹 지나갈 때 보니까 안에 여섯 명이 있는 것 같더래. 그래가지고 야, 여섯 명 있는데 왜 다섯 명이라 그래 무섭게 이래가지고 아니라고. 내가 지금 지금 안 보이냐고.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밤이잖아. 그 상태인데 어떻게 보냐고. 차 안에 다섯 명이 있는지 여섯 명이 있는지 어떻게 보여? 안 보이잖아. 아니 이렇게 시꺼먼데 그 어? 다섯 명인지 여섯 명인지 뭐 열 명, 백 명인지 어떻게 봐요? 잘못 본 거겠죠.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그때부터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 근데 내가 함부로 말을 할 수 없었던 게 뭐냐면은 그 누나가 너무 겁에 질려하더라고. 되게 막, 막 진짜 막 너무 막 무서워하더라고. 그 여기 뭐냐 무서운데 와가지고 뭐 공포심이 드는 건 알겠는데 그 어, 장난하지 말라고. 이렇게 어두운데 그 사람 숫자가 어떻게 구분이 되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좀 논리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 누나가 지금도 보인다는 거야. 지금도 내가 분명히 차 뒤에 이렇게 돌아가지고 봤을 때는 시꺼매가지고 앞좌석에 두 명 앉아있는 거 빼고는 안 보여. 이게 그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안 보인단 말이야. 이 누나 이거 어? 술 안 처먹었네. 술 안 먹어놓고 술 취했네. 막 이러면서 막 괜히 무서우니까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요. 진짜 무서워 죽겠네. 막 이러면서 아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진짜 진짜 짜증나네. 화낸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지. 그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형이 그러면은 야 확인을 해보자 이러는 거야. 우리는 술도 안 먹었고 제정신이고 인지 너도 지금 술 깼잖아. 지영이도 지금 어? 술 안 먹었고 우리가 가서 확인을 해보자. 아 진짜 미치겠네. 알겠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확인을 해봅시다.